키토 레몬 버터바 혈당 변화 테스트.
자,
지아씨, 레몬 버터바는 어떤 맛인가요?
음, 여름이네. 음, 상큼 터짐.
그라운드 타임의 키토 레몬 버터바는 내가 바로 레몬이다!
맞아. 두 시간 뒤에
하는 맛입니다. 두 시간이 흘렀습니다. 과연 어떤 변화가?
가끔씩 이러더라. 어, 네?
구십구? 백십육에서 구십구로 십칠 떨어졌어요.
괜찮은 거지? 어, 오히려 지금 내려갔어요. 아까 연속으로 먹어가지고 혹시 많이 올라가면 어떡하나 약간 긴장했는데. 아, 레몬이잖아 저거. 신게 애사비 먹는 것 마냥 레몬 좀 먹으면 좀 도움된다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유레카! 아니 내가 지금 엄청 떨어지는데?
구십삼.
쭉쭉? 이 분이 지났고.
육이나 더 떨어졌고요. 또 이 분 후 구십일.
음, 막, 막 떨어져.
이래도 되는 거 맞아? 응, 맞아. 레몬이 그런 거래. 백십육에서 먹어서 두 시간 뒤에 구십구, 십칠이 떨어졌고요. 추가 한 시간 뒤에는 팔십육으로 십삼이 더 떨어져서 총 삼십이 떨어졌습니다. 레몬즙이 혈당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낮춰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니까 키토 레몬 버터바 주문하러 고고!